디지털 트윈 혁신 사업 나이파에서 일반 합격이 아닌 우수 합격을 판정받았으며 성공적인 구축을 완료했습니다. 오성사의 디지털 트윈을 함축적으로 담은 영상입니다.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디지털 트윈의 메인 화면입니다. 공장 전경과 함께 안전 및 생산 현황을 실시간으로 확인 가능합니다. 사출기, 컴프레셔, 냉각탑의 이상 유무를 그래프화하여 한눈에 확인할 수 있도록 하단에 표현했습니다. 상단에 보시는 바와 같이 플랫폼에서 설비 데이터에 대한 상세 이력을 자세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요 설비 관리 기준에 따라 실시간 설비 운영 상황을 모니터링하고 관리 기준값을 벗어났을 때 붉은색으로 표시가 되어 이상 유무를 빠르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통합 대시보드를 통해 안전 및 설비의 이상 유무, 생산 현황 등 종합적인 데이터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안전 대시보드에서는 사고 발생 유형을 분석한 정보와 설비의 이상 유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생산 대시보드에서는 생산 현황을 그래프로 시각화하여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설비 정보를 클릭하면 공장 내에 운영 중인 설비 정보가 표시되고 해당 설비의 위험 상황 히스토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발생 시간, 감소 대책, 설비 데이터 값 등 안전정보와 녹화된 실시간 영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2층에 있는 조립 로봇의 이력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위험 영역의 작업자가 감지되어 알림이 발생한 모니터링 영상입니다. 프레스 앞면에서 작업자 넘어짐이 감지되어 이력에 남은 모습입니다. 절곡기 작업 중 2인 1조 팀 작업 위반이 감지된 모습입니다. AI를 통해 학습된 위험 상황을 기준으로 작업자의 위험 행동을 감지합니다. 실시간으로 사고 발생한 위치를 파악할 수 있고 위험 상황이 발생한 상황을 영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위험 상황이 발생했을 때 해당 라인의 담당자에게 즉시 이메일로 위험 상황이 전송됩니다. 작업자가 위험 영역에 진입했을 때, 넘어져 쓰러졌을 때, 설비에 끼었을 때, 안전사고가 발생했을 때나 화재가 발생했을 때 즉시 알림이 울리며 위험 상황을 전파합니다.
아차 사고가 반복되면 안전에 대한 경각심이 떨어져 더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유지보수 작업 중에 발생하는 아차 사고를 체계적으로 모니터링하여 예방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플랫폼에 접속하여 유지보수 작업이 예정된 일정과 위치, 그리고 확인해야 되는 위험 요인을 선택합니다. 절곡기의 2인 1조 팀 작업 위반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디지털 트윈에서 위반되어 검출된 모습입니다. 다음은 유지보수 작업 중 안전모와 안전조끼를 미착용했을 시 디지털 트윈에서 보여지는 화면입니다. 카메라가 감지하지 못하는 위험 요인을 관리하는 QR코드입니다. 설비에 부착된 QR코드를 촬영하여 발견한 위험 요인을 모바일로 업로드할 수 있습니다. 안전관리자들은 업로드된 내용을 확인하여 관리가 되고 있지 않는 위험 요인에 대해 빠른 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 화재 감지기 같은 기존의 소방 시스템을 연계하였으며 화재가 발생한 위치와 대피 경로가 표시됩니다. 또한 모의 화재를 발생시켜 화재 발생 시 비상대피 훈련을 실시할 수 있습니다. 현재 산업안전보건법, 중대재해처벌법 등 다양한 법률과 규제 준수 의무에 따른 숙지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위험 상황을 감지하는 AI 알고리즘 기반으로 위험 요소를 점차 제거하고 작업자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